우리 이방인들도 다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, 즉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만나는 거지. 그리스도의 몸 안에 있던 예수가 누구예요? 나의 몸의 구주인 머리야, 머리. 그래서 한 몸에 우리가 연합하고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머리가 되어버렸단 말이야. 그래서 나는 머리가 아니고 난 그분의 몸이란 말이야. 몸으로서 지체예요. 그러니까 모든 결정권은 누가 있어? 머리 대신 구주이신 예수님에게 있는 거예요. 그런 삶을 사는 분들을 뭐라고 한다? 지체라고 한다. 내가 모든 결정권이 그 한 몸이신 그리스도의 몸과 내가 한 몸이 되어서 머리 되신 예수님의 결정대로 지금 내가 살고 있으면 여러분들은 뭐라고요? 지체입니다. 동시에 여러분들은 제자들입니다. 그 안에 있는 혼들이, 창세 그리스도 안에 있는 약속과 택함과 예정을 받은 그 혼들이 깨어 일어나 이 그리스도의 몸 안에 들어와서 영이 되고 생명의 몸이 되는 거예요. 한 몸이 되는 거예요. 아멘. 그러면 이들의 신분이 뭐예요? 이 지체들의 신분이 뭐예요? 그리스도의 한 몸, 같은 몸을 가진 아들들인 거예요.